어, 지금 어, 대한민국에서 지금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죠. 요새 지금 서울 부동산 오른다고 난리입니다. 근데 뭐 서울 부동산 뭐 오르면 뭐 하나요? 지금 경제가 폭망인데요. 지금 일이 없습니다. 회사들도 일이 없어서 지금 죽을 맛입니다. 구조조정하고 있고 희망퇴직하고 있고 난리입니다. 앞으로 구조조정 더 많이 할 겁니다. 일이 없는데 어, 심지어 마이너스 수주까지 받아서 일하고 있는 회사들도 많습니다. 그 말은 어, 지금 회사가 찬밥, 더운 밥 가릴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. 어, 일단은 마이너스, 마이너스 수주라도 받아서 구조조정은 피하겠다는 건데 어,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결국 구조조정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. 더군다나 현금이 없어서 지금 기업들도 어, 마진 남기려면 비싼 거 못 씁니다. 그러다 보니 중국산 제품 많이 쓰고 한국산, 외제, 뭐 미국제, 독일제, 뭐 어, 프랑스제, 스위스제 다 죽는 겁니다. 어, 무서운 것은 중국산 저가 공세와 기술 경쟁력 추격이 무섭다는 겁니다. 경제가 나아져도 중국한테 결국 다 뺏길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자영업자들 줄줄이 망하고 길거리 돌아다니다 보면 죄다 임대입니다. 건설, 건설사들도 어, 줄줄이 도산하고 있고 지금 가계부채, 기업부채, 지금 전 국민이 다 빚쟁이고 은행에 원리금 갖다 바치는데 누가 돈을 쓰나요? 필수 소비재 빼고는 아무도 돈 안 씁니다. 명품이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당근에 싸게 나와도 관심 없습니다. 어, 얼마 전에 순댓국 만 천 원짜리 먹었는데 어, 어쩔 수 없이 먹었습니다. 근데 이제 거기 절대 안 갑니다. 만 원이 마지노선입니다. 월급이 안 오르고 어? 지금 다 짜-, 잘리게 생겼습니다. 어? 이제 죄다 도시락 싸서 먹거나 아니면 어, 편의점 도시락 먹을 겁니다. 일본처럼 되는 겁니다. 화이팅!